Y 증가량이 4야. 그럼 오른쪽으로 가, 왼쪽으로 가?
오른쪽.
3이니까 플러스 3. 오른쪽으로 3만큼 움직여. 그리고 위로 가, 아래로 가?
위로.
위로. 위로 얼만큼?
4.
4만큼 하고 이 도착한 점 있지?
네.
그 이동한 점과 처음에 점을
Y절편.
2.
이어요.
기울기가 나와요.
그러면 지금 그래프 그리고 있어요. 기울기는 이미 알려줬어요. 그래프 그린 거 끝! 됐어? 기울기 알 때, y절편 알 때 그래프 그리기. 이해돼? 그러면 문제로 몇 개 더 해볼게. 12-1번 해볼게. 필수 문제는 너희가 하고 12-1번. 여기까지 써버렸어. 109쪽에 12-1. 기울기랑 y절편 이용해서 그래프를 오른쪽 좌표 평면에 나타내시오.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4야. 그러면 y절편이 뭐야?
4.
기울기는?
3 마이너스 3.
마이너스 3분의 2. 돼요? 그러면 좌표 평면에다가 y절편을 먼저 표시한다 그랬어? y축하고 4에서 만나. 돼요? 그 다음 이제 기울기 가지고 화살표를 움직여야 돼. 그럼 얘가 마이너스 3분의 2지?
네.
그러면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으로 바꿔서 써야 되거든? 앞에 마이너스가 생겼네? 근데 얘는 누구한테 주든 상관없어. 위에다가 줘볼까? 그러면 3분의 마이너스 2지?
네.
이 상태로 보면 x 증가량이 3이니까 오른쪽으로 3칸, y 증가량이 마이너스 2니까 아래로 2칸 가서 연결하는 그래프랑 얘를 마이너스를 아래에다가 줄게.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2 되겠지?
네.
이걸로 그리려면 x 증가량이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에서 왼쪽으로 3칸 가. 그럼 y 증가량은 2니까 위로 2칸 가.
위로 두 칸.
그래도 도착점은 똑같아. 같은 그래프가 그려져. 이해돼요? 마이너스는 위아래에다가 아무데나 넣어서 해주면 돼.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. 그 다음 2번. 얘는 분수가 아니지, 기울기가.
네.
근데 우리 분수 모양 만들어줄 수 있잖아. 얘 유리수니까.
1분의 3.
1분의 3. 봐봐. 요거고.
이렇게 되는 거죠. y절편 뭐야?
마이너스 2.
마이너스
마이너스 1 먼저 표시해. 여기 마이너스 1. 여기서부터 움직일 거야. 기울기 얼마야?
3.
그러면 기울기가 3인데 우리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으로 나타내야 되지.
네.
그럼 3은 1분의 3, 또
1분의 3. 2분의 6.
2분의 6도 되고 또 그리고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도 돼, 얘들아.
3분의 9.
엄청 많아. 그럼 이 중에 누가 편해 근데?
제일 작은 거.
제일 작은 거 1분의 3이 편하죠? 그러면 이 점에서 오른쪽으로 얼만큼 가?
한 칸.
오른쪽으로 1만큼. X 증가량, Y 증가량은 위로 3칸.
위로 3칸.
2까지 가겠죠? 여기 이 점과 이 점을 어떻게?
2요.
이어줘. 끝! 쉽지? 할 수 있겠죠?
네.
여기까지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
만.
여기까지 한번 104부터 110까지가 숙제고, 활용을 풀까? 뒤에 더 나가지 말까?
아니요. 아니요.
시간이 많이 남았어.